그래도 난 사랑하지. 아직도 난 네가 너무 좋아. 배가 나오고 대머리가 돼도 난 네가 좋을 것 같아. 아직도 난
나 진짜 궁금한 노래 있거든?
빅북방 노래 얼마나
그 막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뜨드드드드드드 뜨드드드드드드드 뜨드드드드드드 뜨드드드드드드드 뜨드드드.
To the Moon 노래 띵곡인데 알아?
Summer? Summer라고?
그 노래 히사이시조 Summer.
어. 히사이시조 Summer? 아 그래 이거! 이거야!
히사이시조 Summer.
아 이거 있잖아. 근데 내가 궁금한 거는 이게 이게 맞긴 한데 나는 이게 궁금하거든? 봐봐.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다른 노래 있지 않아? 이 부분 이 부분 쓰는? 아니야 이거 이, 이 부분만 해가지고 노래 다른 노래 있지 않아? 뜨르뜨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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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뜨 스프링 들어보라고? 이 노래 해가지고 다른 노래 있는 걸로 아는데? 아 그럼 표절이야? 뭐야 이거? 뜨르뜨뜨뜨뜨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하 뜨뜨뜬을 맞추는 갸구리들 거의 지식인그.
이게 아니야. 드림하이라고? 드림하이.
뚠뚠 뜨드든뜨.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드림하이 누구야 진짜로? 실화냐 이거?
뜨뜨님 영문도 모르고 소환.
아 이거 근데 노래 좋다 이겼다. 인소리 저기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아니야. 와, 내 개비슷해. Flower Danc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 노, 내가 그 노래를 어디서 들었냐면은 스타크래프트 유즈맵 하면서 그 삼국지 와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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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패 삼국지 와룡 재패 와룡 재패였나?
오늘 절대음감
내가 그 유즈맵에서 게임 시작하기 전에 뜨드뜨뜨 뜨드뜨 나오더라고. 와, 나 이 노래 듣고 싶어. 중학교 때 하던 거. 뜨른뜬뜬 뜨른뜬.
생일이에요. 칠월 육일 축하해주세요. 미로님.
축하드립니다. 미루에서 기린미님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짝짝짝.
아까 찾던 부금 삼국지 오에스티 용천 들어보세요.
바이바이.
삼국지 오 오에스티 용천? 제발 제발. 이건가? 삼 분 이십 초 전에?
이거다! 야, 이걸 어떻게 찾았어? 야, 진짜 이거 어떻게
미로야 월급 들어갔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 넌 언제일까?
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laughs> 이거 어떻게 찾았어? 야, 야, 이거 어떻게 찾았어, 진짜로. 이 노래 맞아, 진짜 딱 맞아. 야, 와, 진짜 태양신이다, 이거는. 노래 제목 용천 삼국지 오. 아, 이 노래야. 그래, 이거야. 웅장해, 봐, 웅장해지면서 이 맛이야. 와, 노래 너무 좋다. 와, 나 지금 이 노래 들으면서 소름 돋고 있어, 몸에. 와, 너무 좋다. 아, 진짜 다 맞추네, 근데? 어떻게 다 맞추는 거야? 아, 나 진짜 어려운 거 한번 알, 알아와가지고 찐해봐야겠다.
태양신들도 마님 채소마을 이야기 웹툰 디씨 팀 엘더블유 갤러리에 채소마을 이야기 치면 볼 수 있대요.
아니, 다 알아, 무슨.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할지는 진짜 몰랐다. 와, 이 노래를 다시 듣게 되네. 감사합니다. 뜨뜨드드 뜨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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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이 노래 뭐지? 방금 내가 부른 거? 뜨드, 이거 슬픈 노래 있잖아. 뜨 뜨드드 뜨드드 안 나오는데? 뜨드드드 뜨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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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드드드.
오늘 막방이면
그 막 케이비에스 같은 데서 슬픈 슬픈 거 나올 때 나름 나온 노래 있잖아요. 어, 그 막 일 박 이 일에서 슬픈 거 나 슬픈 거 나올 때 태극기를 휘날리며 오에스티라고? 뜨 이거다 이거다.
아프리카에선 염소 한 마리
죄송합니다. 뜨드 뜨 뜨드 뜨드드 뜨드 뜨드드 따라다.
원본 만화 찾았는데 링크가 안 올라가. 해보자. 오, 칠 우리는 친구잖아.
너무 슬프다. A minute, a sign, a kind, a sub, a feeling, a sign.
아맞다 캠방 미로님 어젯밤 송만 해도 캠방 모금 오십을 넘었었어요.
I'm in the say a minute, a sign, a sign,
그럼 이만.
음악을 미로하는 미구리들.
a thing, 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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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ng.
읍니당.